지난 정부 태양광 사업 과정에서 세금이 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사용됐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네.
총리실이 지난 정부에서 적극 지원했던 태양광을 비롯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대해 점검해봤더니 부당대출 등의 문제점이 무더기로 드러났습니다. 총리실 직속 부패 예방추진단이 문재인 정부가 신재생 에너지 활성화에 투입한 전력산업기반자금을 점검했습니다. 전력산업기반자금은 전기요금의 3.7%씩을 적립해 만들어지는 공익목적기금으로 최근 5년간 12조 원이 투입됐습니다. 전체 지자체 226곳 중 12곳만 우선 조사했더니 2,200억 원, 2,600억 원이 부당 집행된 것으로 파악됐다고 총리실이 발표했습니다. 해당 사업비의 12% 수준입니다. 불법 대출, 무등록 업체 계약 등의 문제점이 줄줄이 드러났고 태양광 지원 사업은 6건 가운데 1건꼴로 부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번 사안에 대해서 어떤 조치까지 필요하다고 염두에 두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태양광 사업 외에도 이런 비슷한 국가 재정이 투입된 사업들에 대한 조사 필요성도 느끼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국민들의 이 혈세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복지 또 그분들을 지원하는 데 쓰여야 될 돈들이 이런 이권 카르텔에 사용되었다는 것이 참 개탄스럽습니다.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고 법에 위반되는 부분들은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을 통해서 처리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수고하십시오.